나무도 아닌 것이 풀도 아닌 것이 곧기는 누가 시켰으며 속은 어찌 비었는가. 이르고도 사철 푸르니 그를 좋아한다. 대나무는 나무일까 풀일까. 조선시대에도 헷갈렸던 문제지만 현대에도 여전히 고개를 갸웃거리게 하는 질문이다. 일반인이 볼 때 겨울에도 죽지 않고 단단한 상태를 유지한다는 점에서 나무로 생각된다. 장구한 세월 동안 대풀이라 부르지 않고 대나무라 부른 것만 봐도 나무가 확실하다. 대나무에 향기가 나는 담양에서 세계 대회가 열린다. 풀인지 나무인지 답을 찾기 위해 대나무 향기를 찾아간다. 사그락거리는 소리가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준다. 대표적인 슬로시티 담양에 세계 대나무가 모여든다. 세계에서 처음 열리는 대나무 박람회는
구월 십칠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담양에서 세계 대나무 박나무, 에, 대나무 박람회가 있습니다. 이 대나무 축제는 매년 하지만은 세계 대나무 박람회는 올해 최초로 세계 최초로 이제 하고 있습니다. 대나무는 그 여러분 알다시피 굉장히 강하죠. 어? 부러지지 않고 휘긴 해도 가, 예, 부러지지 않습니다.
지구촌 시대. 대한민국은 많은 박람회로 세계에 알리고 있는데 대나무 박람회에서도 대나무 향연을 즐기면서 한국을 알린다. 대나무의 무궁무진한 가치를 만날 수 있는 세계 대나무 박람회. 세계협회 관계자들이 많이 참석했다.
박람회마다 찾아다니며 첫 번째 입장객의 기록을 세운 김종훈 씨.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삼 년 순천만 정원박람회에서 첫 번째 입장했던 김종훈이라 그럽니다. 오늘 좀 아쉬운 거는 날씨는 좋은데 첫 번째 입장에 이벤트가 없네요. 하지만은 어, 사십오 일간 일정이니까 가족들하고 산책 겸해서 여러 가지 구경하면 재밌겠네요. 자주 오겠습니다.
박람회 성공을 기원합니다. 앞으로 사십오 일 동안 전 세계가 함께하는 멋진 축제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대나무 협회 회원국 십삼 개국이 참가하는 대나무 박람회는 대나무를 주제로 열리는 최초의 국제 박람회라는 점에서 더욱 관심을 가졌다. 매년 열리는 대나무 축제가 생태도시 담양의 이미지를 알리는 행사라면 대나무 박람회는 우리나라 대나무를 홍보하는 목적이 있다. 대나무처럼 올곧은 조선시대 선비를 떠올리게 하는 고장, 자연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담양을 여행하다 보면 느림의 미학을 몸소 깨닫고 실천하게 된다.
열매만을 먹는다는 상상 속의 새입니다. 그래서 봉황의 신비한 동화를 이곳 담양에서 저희 눈앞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 봉황의 화려한 날갯짓을 통해 담양이 어떻게 생태도시가 됐는지, 대나무와 인간이 왜 닮았는지의 이야기 등을 아주 재밌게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최초로 그 박람회장 내에서 실시하는 쓰리디 홀로그램 뱀부쇼고요.
이곳 담양에 오랫동안 전해 내려온 전설이 있단다. 착한 청년과 봉황이 만나 이 땅에 대나무를 뿌리내린 아름다운 이야기지.
대나무는 무엇보다 곧게 자라는 특성에 사군자의 하나로 절개를 상징한다. 아래로 숙인 잎과 텅 빈 속은 겸손과 욕심이 없는 선비의 나무로 여기고 봉황이 유일하게 먹는 것이 대나무 열매인 죽실인 것으로 전해온다.
그러면 주제 전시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친근감 있을 겁니다. 장금석 씨나 노승걸 씨, 또 서신선 씨 이런 분들의 작품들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립니다. 생활 속의 대나무에서부터 지금까지 현재까지 우리 담양의 대나무가 얼마만큼 가치가 높은지, 관광객들을 얼마만큼 끌어모을 수 있는데 역할을 했는지 이런 내용을 처음부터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대나무 우리 전통시장 중물시장이 지금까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중물시장 모습도 대나무, 대나무를 작품들을 머리에다 이고 짊어지고 갔었던 그런 모습들까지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더 생생하고 보시고 싶으시면 죽녹원 꼭 전망대에 가보시면 더 많은 작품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이천사백이십 헥타르, 네, 나중에는 저희가 일만 헥타르까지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도시 지역하고 칠천사백 나이 차이 난다는 그런 걸 보여.
이쪽은 십장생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뭐 전설 속에 나오는 십장생을 표현해서 지금 발 표시가 돼 있는 이곳에 서서 아이들이 사진도 찍고 좀 비슷합니다. 그래서 베트남 악기고요. 트롱이라는 악기입니다. 이렇게 해볼 수 있는 베트남 트롱이란 드롱이라는 악기입니다.
좀 꽤 시간이 오래 걸리는 우리 담양에만 있는 이거 하나의 대나무 북하고 장구인 것 같습니다. 그분한테 이거는 김, 김길 씨, 예, 솟대. 솟대의 의미는.
대나무 필라멘트를 썼다 해서 그 에디슨의 전구를 저희가 표현을 해봤고요. 나머지 관들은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되는 굉장히 아름다운 문양입니다.
일본 다케하라의 대나무 등불 축제, 인도 미조람주의 대나무 축제, 세계 곳곳에서 대나무 축제와 학술대회가 열리고 있지만 대나무를 소재로 한 국제 행사는 담양 대나무 박람회가 처음이다. 대나무 식재 면적을 늘리는 시발점으로 삼아 세계 십 대 환경도시와 자연치유도시를 목표로 하고 있다.
대나무 산업의 중추적인 역할을 선점하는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한 가지 다 만들었는데 저희 앞에 보시면 아령, 아령. 아령. 네. 일 점 오 킬로그램인데 운동 좀 하시네요. 그래서 他就运动做不错。네，他就还蛮轻的。
대나무 박람회의 선두주자 담양은 한국의 대나무를 세계에 뿌리내리는 계기를 마련했다. 대나무로 엮어짠 문양은 궁중과 사대부 여성들이 즐겨 사용하던 공예품이다. 대나무는 어떻게 자라고 있을까? 담양은 슬로시티로 선정된 고장이다. 대나무는 어디 어디에서 자라고 있을까? 대나무는 나무일까 풀일까? 의문점은 계속 이어진다. 남부지방에서만 자란 대나무는 환경의 변화로 자라는 위치가 북으로 북으로 올라가고 있다. 대나무가 이산화탄소 흡수율이 다른 나무보다 월등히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 대나무는 저탄소, 녹색 성장의 효과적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다.
대나무는 활엽수로 분류해야 하는가? 식물 분류학적으로 보면은 침엽수는 겉씨식물인데 대나무가 바로 겉씨식물이니 분명 활엽수는 아니다. 은행나무가 침엽수에 속하는 그와 같다. 대나무는 속이 텅 빈 마디로 이루어져 있고 수목과는 구조가 전혀 다르다. 생장점도 다른 수목은 끝부분에 있어 거기서 자라거나 부피 생장을 하는데 대나무는 생장점이 마디에 있어 절간 생장을 하거나 부피 생장을 하지 못하는 특이한 조직을 가지고 있다. 일 년에 다 자라는 특별한 식물이다. 대나무가 우리 몸에 좋은 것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건 사실이다. 이 차 대전 당시 원자폭탄이 떨어진 곳, 그곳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게 대나무다. 대나무는 끈질긴 생명력을 가진 만큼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준다. 낙죽이란 인두로 대나무 겉면을 지져서 글씨를 쓰거나 그림과 무늬를 표현한 기법을 말한다. 이와 같은 기법으로 만든 대나무 공예품을 통틀어 가리키는 말이다.
낙죽이라는 것이 끝나니까 지금 굉장히 이쁘잖아요. 애 하나하나 하나의 그 저 문양의 그림이요.
그렇죠. 음, 모양이 다 다르네요.
예? 이 문양들이 하나의 작품이라니까 그림이라니까. 음. 이 좁아 조그마한 공간에 그 인두가 인두를 새까맣게 지면 그 광택이 살아있어야 한다니까. 표면이 그 탄 새까맣게 탄 부분이 살아있어야 돼. 거의 뭐 끓게 가지고 그냥 그 타버리면 광택이 없어. 그건 낙죽쟁이가 아니야. 그거는 산에다 놓, 놓은 사람이 없어. 왜 그냥 인두가 다면 열이 화덕에서 딱 꺼내면 뜨겁잖아요. 그러면 대살이 열받아갖고 뒤틀려 이렇게 빠져. 그럼 얼마나 꺼내자마자 바로 문양을 완성을 해야 돼.
우마와 죄인에게 낙인을 찍어 표시하는 일이 있었는데 우마에게 표시하는 것을 소인이라 하고 죄인에게 표시하는 것을 낙인이라 했다. 인두가 알맞게 뜨겁도록 하는 일과 알맞게 뜨거워진 인두를 사용하는 일은 기능공의 숙련과 경험에서 판가름 난다. 대나무를 이용한 많은 것들이 새로 생기는데 대나무를 이용한 자전거를 만들면 어떨까? 옥수수와 대나무, 식물 성분으로 옷을 만들어 사람들에게 입히는 방법은 없을까? 지구 환경을 지키고 멋도 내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 화두를 앞세워서 많은 사람들이 개발하고 실천에 옮기고 있다. 대나무로 만들어진 식품은 무엇이 있을까? 이런 큰 행사에서 자랑스레 전시하는 농촌마을의 친환경 농산물은 그 지방의 대표 산업이다. 나무 향을 맡으며 자란 농산물을 가공하여 전시 판매하는 농식품관. 대나무로 만든 와인에서 친환경 행사 성공을 기원한다. 고즈넉한 멋을 품어볼 수 있는 곳. 대나무 숲의 맑은 공기를 마시며 길을 걷다 보면 어느새 모든 시름이 걷히고 만다.
자, 아, 좋았네. 하나, 둘, 가만 있어봐.
대나무 숲의 세계.
끝까지 다리가, 다리는, 다리가 나와야지. 자, 하나, 둘. 두고, 이게 이제 중간중간에 오래된 대나무는 베줘, 솎아줘. 전라도 담양말로 솎아준다, 그 말이야, 솎아줘. 솎아서 이게 이제 그 자리를 잡게끔 이렇게. 이게 그러면 죽순은 건드리, 이제 죽순도 물론 채취해서 팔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죽순보다도 대를, 대를 제거해 주는 편이 많지.
이제 필요 있는 것은 키우고 필요 없는 것은 잘라내고.
예, 예, 있는 것은 잘라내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많은 이것을 만들어냈지.
이쪽 저 이쪽 이쪽 부위가 대들이 많이 큰 놈이 많이.
아.
이렇게 부유물이 떠내려갖고 흙이 밀려오니까 뭐라고 해야지? 그 부토 흙이 많이 내려와가지고 이런 데 보면은 좀 이제 매문대 땅이 안 좋은 체질은 대나무도 자라 잘고 가늘게 나오고. 대나무꽃이라고 합니다. 이게 대나무꽃. 어찌 보면 이게 대나무꽃이 원래는 안 피는 것이 좋아요. 이 대나무꽃이 피면은 대나무에 지금 한마디로 말해 사람 같은 병이 왔다는 게 대나무꽃이 피. 최군수께서는 항상 그 녹색 환경을 주장하신 분이 있거든. 그래서 이 대나무가 있어야 된다. 우리 담양군에 앞으로는 환경이 살아야 국민이 산다 해가지고 그 국민들한테 미치광이 소리를 듣으면서 저 미친 사람 아니냐. 우리 직원들도 그랬으니까. 껍질이 껍질, 포피 포피, 죽순이라고 죽, 죽, 죽격 껍닥이라고 하지. 전라도 말로는 담양 말로는. 이게 이제 이게 여기에 어렸을 때 쌓았는 말이야. 이것이 크면서 벗겨져 버려. 옷을 벗어.
그런데 그걸 그게 뭔, 뭐 하는 건데요?
이게는 지금 옛날에는 이게 이제 죽피, 죽피 방석이라 해가지고 방석도 만들고 방석 있잖아요.
보셔야 돼요.
한 바퀴 돌아야 돼. 이게 예, 요거 한옥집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한 몇 미터일까?
아, 일로 내려가면 안 돼요?
오십 미터만 내려가면 더 좋고 아가씨 촬영이 최고 좋은 데가 거기. 가서 힐링 한번 하고 가시고 더 예뻐져 버려.
이게 처음 올라올 때 죽순 크기잖아요.
어.
그 크기대로 자라요. 아니면은
크기를 잘지. 그게 뭐냐? 말했잖아 옛날 속담에 왕대밭에는 왕대가 나고 분주밭에는 분주가 난다. 그 말은 좋은 사람 밑에서 크면은 좋은 사람이 나타 태어나더라 그 말이야.
아, 주식에서 작, 작게 크면.
그런 식으로 종자가 있어. 큰 종자는 크게 죽순부터 크게 나. 그래서 하우스를 만들 수 있다는 말이야. 이 대나 담양치는 이렇게 휘어도. 근데 다른 데는 튀어버려 끊어 얘가 튀어버려 튀어버려 중간에. 우리 정문으로 내려가셔가지고 그렇게 가셔. 그게 제일 좋아.
아, 여기는 선비의 길은 그냥 양반.
선비의 길은 그냥 양반 한번 갔다 오시려면 오시고. 올라가면 성인봉이 나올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우회전이 아니 좌회전을 좀 올라가다 보면 성인봉이 나와.
네.
성인봉이 나오면은 우리 직원이 또 있어. 그다음에 이렇게 제복을 입고 이게 행정 지원이라고 써져가지고 군청 직원들이요.
네.
걱정 말고 그분들한테 물어보면은 그 지금 저 학생이 찾고 싶은 데는 커피점만 말이야.
네.
이게 그 밑으로 내려가면 있어. 그게
단체장의 생각과 의지는 그 지역 사람들의 삶을 책임진다. 사양길로 접어든 대나무의 가능성을 먼저 보고 의지를 갖고 추진한 결과 담양이 세계 행사를 치룰 만한 도시가 되었다. 맞이하는 사람도 찾아오는 사람도 가득한 휴식의 공간을 마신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환영과 감사의 뜻을 표하면서 지금부터 이천십오 년 담양 세계 대나무 박람회 에, The World Bamboo Fair 어, 담양 코리아 이천십오의 개막을 공식 선언합니다.
이천십오 담양 세계 대나무 박람회 개막식에 참석하신 국내 귀빈 여러분, 아름다운 대숲 맑은 생태도시 담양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Strange discovery for me. The World Bamboo Organization was doing the same with the World Bamboo Day, shared all over the world every September of the plant we share. Please, can you all stand up? Please, everyone stand up. Can you raise your arm to the sky and in a short voice shout, Bamboo! 감사합니다.
네, 공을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